오고 하지 말고.
여러분, 제가 누군지 아시죠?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이대휘 리포터라고 합니다. 제 옆에 지금 굉장히 이번에 리즈 갱신을 하신 배진영 군이 옆에 있는데 진영이 형한테 인터뷰 몇 질문을 하겠습니다. 자, 팬분들이 진영이 형한테 질문하고 싶은 것들을 뽑아주셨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몇 개 질문을 해드릴 테니까 성심성의껏 답해주세요.
네.
진영 군 공카 사진이나 브이앱 보면 잘 때 잠옷을 항상 챙겨 입는 것 같은데 총 몇 벌의 잠옷을 가지고 있나요? 진짜 있어요. <laughs> 의심하지 마세요.
그래. 어, 저는 음, 보통 잘 때 입을 옷이 없어서 이 잠옷을 입고 자는데 그때 아마 샤워하고 바로 나와서 했어서 가지고 잠옷을 입고 했었던 거여서요.
맞아.
그것 때문에 잠옷 입었는데 이제 팬분들이 이제 잠옷을 몇 벌 선물해 주셔서 그것도 지금 잘 입고 있습니다.
그죠. 한 서너 벌 되는 것 같죠, 잠옷은?
네, 맞아.
진영군 공카에 글 쓸 때 항상 귀여운 이모티콘을 잔뜩 쓰시는데 평소에도 자주 이용하는 이모티콘들인가요?
이모티콘을 이제 제가 원래 잘 안 쓰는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만 씁니다.
그렇군요.
네.
왜 나한테 안 써?
전?
우진이 형한테도 쓰죠.
음, 그래요. 많이 쓰시기 바라겠고요. 에, 진영이의 민현이 형 사랑은 언제부터 시작됐나요?
음, 그거는 뭐 워너원 활동하면서 생긴 것 같습니다. 다음 질문.
나는?
어, 우진이 형은 어, 요새 같이 취미를 같이 즐기고 있어서 더욱더 요새 더 가깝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민증 사진! 이제 민증이 나오잖아요.
네.
민증 사진 잘 찍었나요? 그때
민증 나왔죠?
이미 나왔어요?
제, 네, 저는 이미 민증 나왔기 때문에 민증, 민, 민증 있으세요?
저 다음 주에 하러 가요.
진영이 아주 민증 따끈따끈해서 아직 잉크도 안 말랐겠다.
아직, 아직 잉크도 안 말라가지고 <laughs> 맨날 우진이 형이 놀려요. 맨날 내가 형, 형 나 민증 뽑았다 그러면 야 잉크도 안 마른 게 무슨 인증, 민증 나왔고 어, 사진은 어, 매우 만족을 못합니다.
귀엽다 귀여워. 아직 뜨겁더라.
왜냐면 그때 바쁜 스케줄 중에 빨리빨리 찍었기 때문에 만족은
중에
진영이 그 민증 만지다가 손에 묻었어 잉크.
못하지만 그래도 첫 민증이니까 고이고이 보관하겠습니다.
저도 곧 만들어요, 여러분. 동갑이거든요.
네, 공일 년생이죠? 네.
네, 동생이에요.
보세요. 아,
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어디예요? 집과 숙소 제외하고.
우진이 형 마음.
어, 저는 당연히 우리가 맨날 밥 먹듯이 하는 그런, 그런 무대도 좋고, 그리고 저는 요새 또 겨울이 다가오니까 스키장을 빨리 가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
우진이 형 마음. 따뜻한 우진이 형 마음.
음, 맞아.
저 스키 탄 거 영상 있거든요. 겨울 되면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공카에 왜 안 올려요, 근데 진짜?
그러니까 거울, 겨울 되면 올릴 거예요.
그 작년 거잖아요.
겨울 되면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.
이번에 새로 올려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저번에 공카에 맥스랑 같이 자는 사진을 올렸잖아요. 자고 나서 되게 신기한 일이 있었다고 들었는데.
동물의, 동물 털 알레르기라 해야 되나요?
<laughs> 네.
그런 게 있는데, 근데 이제 뭐 지훈 형이 뭐 스케줄 때문에 나가 있어서 제가 잠깐 이렇게 봤는데 맥스가 너무 귀엽고 해서 장난치고 막 얼굴에 막 부비고 했는데 잠깐 자고 일어나니까 눈이 밤탱이가 되고, 되고 있어가지고
이렇게 됐어. <laughs> 눈이 엄청 띵띵 부은 거예요.
네, 그,
그래서 쌍꺼풀이 사라졌었어요.
눈이 얼굴에 삼분의 이를 차지해.
그래서 아, 다음부터는 진짜 절대 예, 안 하려고.
얼굴엔 손대지 말래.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오늘 뮤비 촬영 이만한 각오 한마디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
저희의 첫 정규 앨범인 만큼 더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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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